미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브맛 쿠키로 일억 이백 찍을 시 오만원이라고 이제 강지자비가 오만원짜리 미션을 이렇게 떡하니 걸었는데, 제가 이제 저번에 허브맛 쿠키로 일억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옛날 영상 보면. 근데 이게 이 영상이 일억 백이야 보니까. 그리고 이어달리기를 팬케이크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팬케이크가 게이지가 이만큼 손해를 보는 것 같아. 이 게이지가 어떻게 보면 아무 쓸모가 없잖아. 변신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어달리기를 차라리 팬케이크 말고 롤케이크로 한번 바꾸고 한번 해볼게요. 될라나 모르겠네. 와, 이게 근데 진짜 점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난다. 오케이. 아, 이달 무조건 롤케이크 해야 되겠다. 좋아, 좋아, 좋아. 오천으로는 택도 없어요. 점수가 이쁘지가 않네. 야, 이거 어떡하지? 야, 오천오백은 커녕 오천사백도 안 나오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시작이 좋아요. 한번 겹쳤고. 해젤리 늦게 먹어주고. 이래야 일단 다 겹치거든? 아이고, 두 개밖에 못 겹쳤네. 이번에는 다 겹칠라나? 그렇지. 아, 그래. 진짜 제발 이대로만 가자, 허브야. 이제 슬슬 한 번만 겹쳐줘. 아닌가? 못 겹칠라나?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좋아요. 그래, 해젤리 최대한 늦게 먹고. 음. 야, 좋아요. 오케이. 해젤리를 방금 늦게 먹은 보람이 있다. 살짝이라도. 자, 이번에 또 겹치죠? 아, 그래. 이렇게만 해줘. 아직 살릴 수 있어, 이번 판. 오! 좋아! 오히려 좋아, 방금? 이러면 다 겹치지. 저거 늦게 먹어가지고. 그렇지. 나, 나이스. 다 겹친다. 자, 나 왕보탐 끝나면 사천 한 구백은 되거든? 최소? 한 두 번 정도만 더 겹쳐보자, 제발. 각이야? 아, 진짜로, 제발. 아직 멀었어. 오백만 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마지막 한 번만 겹쳐줘. 한 번만. 뭐 전부까지는 안 바래도 한 두 개 정도만. 두 덩어리. 어렵지 않잖아. 오케이. 그렇지! 가자. 여기서 한번 겹쳐주고. 맛있죠? 여기 화살 구간. 저기 화살 구간에서 변신하면 또 꿀이라서. 자, 난 치즈케이크 타이밍은 좋지 않아요. 부탁해, 롤케이크야. 오케이. 화살 구간이 맛있거든. 이게 롤케이크를 해야 되는 이유야. 자, 치어리더 떴고. 오케이. 변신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끝변 스무스할 것 같죠? 야, 타이밍 예술이다. 특전사까지 마무리 가자! 와! 그렇지, 이게 롤케이크지. 와, 야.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조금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예, 이쯤에서 솔직히 안 겹쳐서 포기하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내가 희망을 어디서 봤냐면 여기, 여기서부터 약간 희망을 조금 봤거든요? 그리고 이거! 여기가 대박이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잖아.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거 먹었다? 이거 먹었으면 존망했어요. 어. 왜냐면 이거 먹었으면 이게 죽는 동안에도 계속 적용이 돼가지고 허브티팟으로 이득을 못 봤을 거야. 이거를 나중에 먹어가지고 어, 죽고 일어나서 먹어가지고 펫이 발동해가지고 다 먹을 수 있었어요, 이거를. 어. 봐봐, 이것까지 깔끔하게 다 먹었어. 저기가 조금 지렸어.
와, 우리 또 강지잡이가 로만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각도 챙기고 후원도 챙기고 둘 다 챙겨버렸네요. 이어달리기 팬케이크 말고 확실히 롤케이크 진짜로 바꾸기 잘하는 것 같아. 어, 아까 분석을 해봤을 때 팬케이크는 게이지 손해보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롤케이크로 바꿨거든요. 진짜 바꾸기 잘했다. 어, 맛있네 롤케이크가.